전 여자친구가 없지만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조수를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화이트데이 때 계속합니다. 츠즈쿠! <coughs> 아, 개노잼. 노잼. 아, 노잼. 오늘 며칠이지? 유튜브 리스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프넨입니다. 자, 오늘은 커플들과 해피 해피한 발렌타인이 아니라 화이트데이가 왔습니다. 우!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는 제가 이제 요즘 추파춥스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요즘 이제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이제 추파춥스마저 가격이 오르고 말았습니다. 무려 한 개에 250원입니다. 250원. 그 200원짜리가 아니라 50원이 더 올랐어요. 300원 내고서 50원을 돌려받아야 되는 그런 귀찮음까지 생겼습니다. 이제 추파춥스가. 과몰입님이. 근데 이제 추파춥스가 이제 비싸진 그 타이밍을 노려서 스크류바, 주물러, 추파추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사탕이 돼서 이렇게 나온 세 가지의 그 사탕이 있습니다. 이거는 200원이에요. 추파춥스가 이제 250원으로 오른 대신 여기 있는 이 아이스크림을 캔디로 한 이 사탕이 200원입니다. 200원. 여러분들 이제 이거 드시면 되는데, 혹시 몰라서 여러분들이 이거 드실 때, 아, 이거 뭐 아이스크림이 이제 차가워야 맛있잖아요. 아이스크림도 뜨겁게 하면 맛이 없어요, 그렇게. 근데 이제 이거 캔디 아이스크림을 사탕으로 했는데 과연 이게 맛있을까? 하면서 이게 그냥 50원 더 내고 이렇게 추파춥스를 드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이 사탕 세 가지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크류바가 아니라 <laughs> <laughs> 수박바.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수박바. 수박바가 아마 딸기 맛일 거예요. 수박이라는 이름이 있지만 아마 딸기 맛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거랑 전 수박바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대중적으로 이렇게 돌려먹는 이 스크류바까지 이렇게 이게 딸기 맛. 그리고 여기 주물럭 콜라 맛. 제가 콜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어린애들도 좋아하겠죠 아마 이거는. 그래가지고 오늘은 아마도 제가 이걸 제일 좋아할 것 같긴 한데 이 두 가지 맛도 이렇게 먹어본 다음에 세 가지 전부 다 먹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이 컵에다가 이제 사탕을 한 번씩 쪽쪽 빨아먹고 내놓을 거예요. 이제 맛감별을 위해 이제 한 번씩 먹고 내리고 먹고 내리고 입을 한 번씩 헹굴 거예요. 아주 공정한, 공평한 약간 진짜 그런 거를 위해 제가 제대로 된 리뷰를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수박바부터! 일단 모양은 포장지가 굉장히 뜯기 쉽게 돼 있어요. 그냥 쓱 하니까 뚝 떨어지는데 솔직히 추파춥스 껍데기 뜯을 때 막 밑에 부분 이러고 좀 뜯었거든요. 안 뜯겨가지고 더럽게 안 뜯겨요 그거. 먹기 힘든 사탕이에요. 브랜드도 유명하면서 뭔가 새어나가지 않게 만들기 위한 그런 거겠지 아마? 아니야. 사탕들은 이거 왜 안 뜯겨? 아! 사탕 먹기 더럽게 힘들어! 안 뜯겨. 아니 어떻게 뜯는 거야? 아 뭐야, 찢어지네? 오, 됐다. 자, 일단 사탕은 뭐야, 수박바에서는 원래 그 초록색 부분이 가장 유명하거든요? 그 수박바에서 초록색 부분이 가장 맛있어가지고 이제 초록색 바 이렇게 수박 밑부분 그만 이렇게 위에 올려놓은 그런 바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빨간색 이거 수박 부분밖에 없어요. 이건 좀 마이너스 점일지도. 뭐 어쨌든 맛이 중요하죠. 맛. 먹어보고 맛 평가를 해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수박 맛이 과연 날지 먹어볼게요. 냄새는 이거 옛날에 맡아본 것 같은데 이거.
응? <laughs> 수박바 맛 나요. 수박바 맛. 진짜 그야말로 그냥 수박바예요, 진짜. 그 수박바 윗대가리 부분, 아니 윗대가리라고 해야 되나? 그 윗부분이 좀 달면서도 뭔가 좀 그 뒷맛이 씁쓸한 게 있거든요, 수박바가. 이제 맨 밑에 부분 있잖아요. 맨 밑에 그 초록 부분. 그건 진짜 달달하거든요. 그 부분은. 달기만 해요. 그 부분 진짜 좋아요. 저도 그 부분 좋아해요. 근데 이거는 그 수박바에서 씁쓸한 맛을 뺀 진짜 그 수박바 그 처음 먹었을 때 그 단맛만 느껴지는 그런 사탕? 예, 맞아요. 쓴맛은 전혀 안 나요. 그 수박바 윗부분에 그 좀 아쉬운 부분, 아쉬운 쓴맛이 전혀 안 나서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수박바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 사탕은 뭐 주면 먹을 정도? 주면 <laughs> 먹을 것 같아요. 주면. 그럼 다음으로 스크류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류바. 저는 스크류바 좋아하거든요. 일단 입 한번 헹굴게요. 얼음물. 오케이. 자, 그럼 스크류바 포장지 뜯어볼게요. 이게 뜯는 법이 여기 딱 있거든요. 이렇게 접혀 있잖아요, 예를 들어. 그럼 여기 끝부분을 당긴 다음에 여기 안쪽에 한 번 더 접혀 있어요, 이게. 이 부분을 당겨주시고 이제 여기 윗부분 있잖아요. 이 핀 부분 여기를 이렇게 짜잔! 사탕 먹기 더럽게 힘드네. 스크류바 모양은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약간 네다십일지도 모르겠는데 그 도쿄구울의 그 카네키랑 인연이 많은 그 형사 이름 뭐지? 그 형사가 과거에 들고 다니던 칼 들고 다니기 전에 둔기 있거든요. 둔기? 막 여기 끝에 보면 윙 돌면서 막 둥 치면서 막 카네키 막 치는 거 있거든요. 그거 같이 생겼어요. 스크류바라기보다 약간 둔기 같은데? <laughs> 그럼 이것도 스크류바는 제가 굉장히 많이 먹어봤기 때문에 맛은 기억해요. 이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냄새부터. 여기에 자그만 구멍 있거든요. 여기 냄새 통과하지 할지 안 할지 모를 거라 생각하는데 굉장히 잘 들어가요. 스크류바 냄새는 안 나요. 솔직히 말해서. 냄새가 어떻건 간에 맛이 중요하죠. 먹어볼게요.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스크류바는 아이스크림으로만 먹는 거로만 합시다. 이게 무슨 맛이냐면 그 진짜 처음 맛은 약간 써요. 첫 맛은 좀 써요. 뭔가 잘 모르겠는데 그냥 뭔가 좀 써요. 이게 맛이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걸? 사탕인데 첫 맛이 좀 써요. 단맛이 아니라 이 입에 넣었을 때 쓴맛이라고 하나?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약처럼 막 쓴 건 아닌데 그 왠지 그 뭐 좀 근데 이 좀 달달한데 먹기 싫은 그 쓴맛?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러다가 이제 입안에 넣고 한 5초 10초? 5초에서 10초 동안 계속 쪽쪽 빨잖아요. 그러면 이 입안에서 스크류바 맛이 살짝 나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나오다가 다시 그 쓴맛으로 이렇게 슉. 그럼 다음으로 주물럭 주물럭 콜라맛 주물럭. 아마 이거는 제가 가장 좋아할 것 같은, 모든 어린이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솔직히 우유도 초코우유 먹고 막 그러잖아요. 딸기우유 안 먹고. 물론 딸기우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이 초코우유를 좋아하지 않을까. <coughs> 초코파. 어쨌든 콜라 주물럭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왜 이렇게 밀봉이 잘 돼 있대? <laughs> 못 먹게 하려고 이런 건가? 뭐야? <laughs> 저 여기가 시작이구나. 진짜 사탕 뜯을 때마다 이 사탕 껍데기 좀 뜯기 쉽게 만들었으면 쉽네요. 자, 콜라, 주물럭 콜라. 옛날에 굉장히 유행했던 건데 요즘은 잘 안 보이더라고요, 이거. 그 옛날에 이제 빠삐코, 옛날에 이게 아이스크림 때 빠삐코랑 거의 견볼 수 있을 정도로 유행했던, 진짜 좋아했던 아이스크림이거든요, 이거. 진짜 막 이렇게 콜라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주물럭 슉슉 한 다음에 입에 딱 넣으면은 그 빠삐코에서 느껴지지 않는 그 슬러시랑 이제 아이스크림의 중간에 있는 그 바삭함, 그 아삭함이. 심지어 콜라 싫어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Maybe. 그거를 이제 이게 아예 캔디로 보게 되다니. 먹어보도록 할게요. 맞다, 입 한번 헹굴게요. 아, 이 시려. 자, 그럼 먹어볼게요.
잠깐만. 아, 뭐지? 뭔 맛? <laughs> 잠깐만. 너무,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지금. <coughs> 콜라 맞아? 콜라 아닌 것 같은데? 잠. 뭔 맛이야 이게? 콜라 아니야. 이거 절대 콜라 아니야. 이 뭐냐고 비유를 첫 맛에 하자면 그 한약 중에 있거든요. 한약 중에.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키가 좀 많이 작아가지고 이제 어머니가 이제 한약방에서 그 애 뭐 이렇게 키 크는 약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약 뭐 약 같은 거 지어준 거 있거든요. 그 맛 나요. 그때 막 그 약 안 먹으려고 하루 이틀 막 몰래 뺐거든요. 먹었다고 거짓말 치고. 그 약 맛이 지금 여기서 나요. 이건 사탕이 아니야. 이건 콜라가 절대 아니야. 이 콜라는 아마 코카콜라인가? 혹시 킹시 안 썼음? 킹시 썼으면 달다 못해 천국이었을 텐데. 설마 조카콜라 썼음? 설마? 우와! 와, 진짜 먹기 싫은 맛입니다. 진심으로다가. 제 웬만하면은 이렇게 막 억지 안 부리거든요. 막 오버액션, 억지 같은 거 안 하는데 이건 진심이에요. 진짜 이건 액션이 아니라 오버가 아니라 진심이에요. 제 혀에 느껴지는 거로. 그래도 진짜 딱 눈 감고 10초만 먹어볼게요. 스크류바처럼 뒤에 뒤끝 맛이 스크류바 맛이 날지도 몰라요. 자, 갑니다. 확정을 내리자면 콜라 캔디는 추파춥스로 먹는 거로만 합시다.
Have I found everybody a fun assignment to do today?
그 주물럭 아이스크림의 그 단맛보다 쓴맛이 더 많이 느껴져요, 이거는. 아, 좀, 괜찮은데? 라고 먹으려고 이제 느껴질 때쯤에 갑자기 반대편으로 이렇게 흑막이 딱 오면서 헤헤헤헤 에? 달어? 달어? 인생이 그렇게 달어? 에? 쓴맛 좀 느껴봐! <laughs> 이러고 있는 느낌? 콜라 캔디 드시려면은 추파춥스 드시는 걸로. 절대 전 추파춥스 후원하거나 뭐 받은 거 없습니다. 애초에 그쪽에서 해줄 일도 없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심노답 삼형제를 한 번에 먹어보는 걸로. 혹시 몰라요? 세 명이 힘을 합치면 맛있을지도? 그래, 셋이서 같이 한다면 못 해낼 것도 없어! 같은 느낌으로 한번 세 개 다 먹어볼게요. 자, 그럼 언제나와 그랬듯 3, 2, 1, 파이어! 아. 오!